오늘은 와, 섭이 크기가 제 얼굴만 해요. 대박. 섭. 이렇게 조업이 끝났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어마무시 이병주입니다. 여기는 강릉 세인트존스 호텔인데요. 오늘은 특별한 손님과 함께 왔습니다. HID 박지윤 대원과 707 박찬규 대원 같이 세인트존스 호텔에 놀러 왔는데, 제가 오요안을 능가하는 런터뷰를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거의 뭐 카피 사기꾼 아니에요?
제가 카피바라 닮았거든요. 카피바라.
커피나 사러 가시죠.
박찬규 대원은 신발끈을 묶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박찬규 대원의 런터뷰는 오요안 형님보다 제가 먼저 촬영을 해버리네요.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5km가량 구보 예정이고, 돌아오는 길에 커피 한 잔까지 싹 무보겠습니다. 준비 출발. 일단 앞에 고릴라 한 마리 뛰고 있고요. 자, 유산소는 조깅은 우리 몸에 어떠한 변화를 시키나요?
일단은 심건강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심장이 원활하게 뛸 수 있는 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심장의 이 기능을 더 촉진시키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혈액을 잘 보내니까, 예, 피를 잘 보내니까 이게 항산화가 되고 혈관도 건강해지고.
어마무시 이병주래. 화이팅! 화이팅! 얘는 아장아장 걸어다녀.
아, 사실 김원성 대표님이 놀러오라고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어제 대표님과 술 한잔하고 오늘은 대표님과 릴스 한 편 찍고 지금은 자유시간을 얻었습니다. 대표님에게서 낭만 있게 달리기를 뛰자. 그래서 지금 달리기를 뛰어 나와서 뛰고 있는 중입니다. 자, 찬규, 낭만은 뭐고?
네. 낭만을 정의하자면 돈이 안 되는 행위죠.
<laughs>
네, 돈이 안 되는 행위. 3, 3, 5 모여서 형님 아우 하면서 <laughs> 돈이 안 되는 행위를 하지만 추억을 쌓고 이 가슴 뜨거워지는 행위를 하는 게 낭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안 돼야 돼요, 낭만은.
누군가 그랬다, 내한테. 낭만은 비합리적인 행동이다. 그러니까 비가 오는데 비를 안 맞고 술을 마실 수 있지만 비를 맞으면서 술을 먹고서는 그것을 야, 낭만 있지 않냐? <laughs>
헛소리죠, 이제.
박지윤 대원 어마무시 오유한님의 런터뷰 잘 봤습니다. 이거 동족. 확실히 런닝이 대세인 게 여기 해변을 뛰고 있는데 런닝을 뛰시는 분들이 되게 많네요. 다 낭만이라 하시겠죠?
지금 한 8분 페이스인가요?
아, 7분 페이스입니다. 7분.
아, 딱 좋아요.
아,
체지방 연소는 지그시 무언가 할 때 잘 된다라고 유튜브에서 그랬습니다.
유튜브에서.
네, 챗GPT도 그렇게 얘기했고요.
오케이. 일단 찬규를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저도 진짜 얼마 만에 보지? 연단이 된 것 같아요.
1년?
맞지? 진짜 작년 여름에 보고서 올 여름에 보는 겁니다. 네. 찬규도 아침부터 센터 나가서 수업 막 하루에 10개씩 하고 저녁에 오고, 그리고 자기도 시합 준비한다고 막 밤늦게까지 운동하고 하니까 서로 막 피곤하게 사는 거죠. 그래서 최근 대회를 뭐뭐 뛰었었죠?
첫 번째 경기를 이제 무사 파이널로 시작으로 여기 강릉 세인트 존스에서 한 아이언 클래식을 뛰고 BOB 챔피언십이라고 상금이 많이 걸리는 대회를 뛰고 왔는데 아직 레벨이 잘 안 돼서 <laughs> 상금을 따오지 못했습니다. 군대에 있었기 때문에 경쟁자들은 저보다 한 4, 5년씩 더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보다 저도 열심히 해야 된다.
근데 그래도 좋은 성적을 낸 대회도 있지 않나요?
아, 운이 좋게 좋은 성적을 내긴 했지만 아직 갈 길이 먼 거를 인지하고 있어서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우리 이병주 대원처럼 아주 진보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
그 무사 머시기 대회에서 또 프로 카드를 획득하셨잖아요.
네네네.
프로 카드를 획득하시면은 그럼 그거는 한도가 얼마인가요?
네.
그 카드는?
제 카드 말씀하시는 거죠?
그 연회비 얼마예요?
<laughs> 그 카드 연회비랑 예.
그러니까 그거를 따서 이제 축하를 하는 기념으로 내 카드를 주고 본인이 얼마큼 쓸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죠. 제 카드. 제 삼성카드 한도는 한 300만 원 줘도 되는데 뭐 다 쓰셔도 됩니다.
오호. 아, 결국에는 프로카드도 돈은 안 된다.
낭만이죠.
낭만, 비합리적인,
아, 네, 낭만이죠. 근데 그걸 위해서 또 남자들은 살죠.
낭만.
네.
그럼 저희는 남자가 아니라는 소린가요?
아, 다 각자의 낭만이 있는 거죠. 지금도 돈 안 되는 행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박찬규 말의 결론은 프로카드를 안 따면 남자가 아니다.
네.
아, 자, 그러면은
맞나요?
아주 아주 좆된 상황입니다.
내가 모르는 세계잖아. 그러면 그 선수 번호를 그 서포터들이 왜 부르는 건데? 168번! 막 부른다 이거.
이제 사람이 소리에 되게 민감합니다. 아시죠? 심사위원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들리는 거를 반반사적으로 한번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런 이제 원리를 적용시켜서 자꾸 번호를 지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쉴 틈 없이 아무 말 안 하고 이병주 대원이 존나 큰 목소리로 제 번호인 278번을 10분 동안 계속 부르면 <laughs> 심사위원이 볼까요? 안 볼까요? <laughs> 예, 그런 원리입니다.
보죠.
예.
그럼 결국에 이 대회를 함으로써의 나의 준비도 중요하지만 경기 당일날에 우리 서포터분들이 많이 와서 화력 지원을 하는 것도 순위에 굉장한 도움이 되고 요소 중 하나겠네요.
그렇죠.
미안해지네요. 다음 대회 때는 꼭 한번 가보도록 노력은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닙니다. 아, 1등 할 때 부를게요.
<laughs> 1등 할 때 부르면 언제 갈 수 있노?
2년 될 거예요.
<laughs> 치홍 씨 어떻게 가게 됐노?
707이라는 걸 일단 몰랐고, 군부대, 나는 군인에 대한 관심도 없었고, 입대하기 전에 대학 졸업반에 레슬링도 솔직히 말하면 뭐 이저저도 아닌 느낌이었어. 뭔지 알죠? 애매한 선에서.
그렇지.
그래서 열심히 달려왔던 7, 8년간의 그 꿈을 내려놔야 되는 시기가 왔는데 제의가 딱 두 개 들어왔어. 생활하라고 하는 제의랑
깡패.
그냥 그거지. 따까리지. 생활은 아니고 그냥 따까리 해라.
수수까 형님. 영희.
그거랑 파이터 제의가 들어왔는데 이거 로드 FC
파이터. 격투기. 로드 FC.
했는데 아버지랑 술 먹으면서 얘기를 했지. 뭘 했으면 좋겠느냐. 근데 아버지랑 내랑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
아, 그래?
아버지 엄청 젊으셔. 이런 얘기를 들은 아버지 입장으로서 뭔 생각이 들겠노. <laughs> 계속 투기 종목 하던 아들내미가 깡패 아니면 뭐 파이터라는데 원래 평상시에 니 하고 싶은 거 해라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그거 말고 니가 뭐 하고 싶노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깡패한다 캐사코. 응. 아, 그거 말, 그 두 개를 제외하고.
알바를 좀 해서 용돈을 좀 모아놔서 나 패러글라이딩 타고 싶다 했거든.
<laughs>
나 아버지가 그걸 와 돈 주고 타노, 공짜로 태워주는 데가 있는데 어딥니까? 특전사 가면 공짜로 태워준다. 술김에 그럼 다녀올게요 하고 했는데 아버지가 옳다커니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지원서를 뽑아가지고 발로 차서 깨우더라고. 야, 써서 우체국 갖다 내라 했는데 난 진짜 준비를 하나도 안 했는데 군대 군자도 모르는 새끼가 무슨 특전사고 되겠나 이러면서 넣었는데 예, 면접 보러 오세요.
당장 쓰라고. 어. 어. 어.
<laughs> 면접을 봤는데 예, 체력 테스트 봅시다. 그 면접 봤는데 합격이 돼버렸어.
그냥 그렇게 된 거야, 합격이.
그러고 그냥 입대했어. 아무것도 모른 채 머리 빡빡 깎고 아무것도 모른 채 입대를 하니까 가입교 기간 있잖아.
어.
우리는 일주일 해보고 아닌 것 같으면 집에 가라 그러는데 와, 진짜 집에 가고 싶은데
응. 좀 팔린다, 얘가 집에 가면은.
그게 존나 인상적이었다. 그 존나 구르고 난 이튿날 밤이 존나 힘들고 알지? 첫째 날 밤은 정신이 없고 이튿날 밤에 이제 정신이 새록새록 들면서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나 하는데 그때 불침밤 2시 타임이었어. 내가 정확히 기억한다. 바깥으로 보이는 사회 불빛이 너무나 그리워서 나가고 싶더라고. 이틀밖에 안 됐는데 그 불빛과 더불어 엄마 얼굴과 아버지 얼굴이 생각나면서 이제 아, 우리 엄마 안 온다 해놓고 울었구네. 우리 아버지도 울네.
<laughs> 니 들어갈 때?
근데 들어갈 때 전할 때 씨발 왜 집에 가노?
그렇지.
<laughs> 그리고 꾸역꾸역 쳐 버텼는데 또 뭐 특전사 중에 특전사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707이라는 데가 있는데 아 씨발 그러면 이왕 간 김에 멋있는 거 해야지.
그렇지. 근데 진짜 웃기지 않아요? 찬규 아버지가 그냥 가라 해서 왔어요. 진짜 말 안 들을 것 같이 생겼는데 이런 얼굴에.
말 존나 안 들었다. 나 어릴 때 아버지 지갑에 손도 많이 대고 두드려 맞고.
제가 제 지인 중에서도 특전사에 있는데 707 가고 싶어가지고 엄청 노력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707 들어가는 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좋았어 운이. 그때 아버지가 말한 대로 탄탄대로대로 흘러갔어.
그래서 결국에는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특전사를 가게 되니 707 가게 되고 어떠한 꿈이 있어서 전역을 하다 보니 시기가 맞아서 강철부대 출연까지.
그것도 아버지가 얘기한 거예요.
아, 진짜? 강철부대 3도 아버지가 얘기한 거야?
솔직히 이런 스타일에 대중에 비춰지는 게 좋은 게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때 당시 전역하고 완전 지하실 같은 데서 운동만 하던 시기였는데 무슨 TV에 나가는 나한테 택도 없는 소리였죠. 근데 아버지가 지원했냐 물어보길래 동기들 연락은 많이 왔는데 안 했다. 야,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지원서라도 안 넣어봐라. 안 아깝나 이랬는데 알겠습니다. 지원서 넣었는데 또 덜컥 돼버렸어요. 참 웃긴 일이네.
아니, 아버지 말 잘 들으니까 일이 잘 풀리네. 뭔가 술술 풀리네, 니.
그러니까 어른 말을 잘 들어. 부모님 말을 잘 들어. 어른 말은 모르겠고 부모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저는 사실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권유해 주시는 길에 반대로만 살았거든요. <laughs> 진짜 정반대로만. 그러니까 어머니가 말씀하신 거를 어머니가 말씀하시기 전에 제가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근데 이거를 꼭 어머니가 병주야 이거 해라라고 말씀하시면 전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좀 청개구리 심보라 하죠. 그냥 미친놈인 걸 수도 있고. 경북 체중고 졸업하고 나서도 어머니는 대학교 가라 했는데 저는 그때 막 UDT 간다고 SSU 간다고 막 외가 쪽 삼촌들 숙모들 학교로 다 찾아와서 훈련이 지금보다 더 빡세고 그냥 죽으러 가는 부대다, 절대 못 보낸다 그러셨는데 나중에는 UDU 간다 캐뿌고 막.
죽으러 가는 부대다.
<laughs> 어머니 그때부터 그냥 저를 포기하고 사셨어요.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 하고. 요즘에도 어머니가 뭐 말씀하시려다가도 병주야, 아, 어차피 안 들을 거지. <laughs> <laughs> 저는 좀 찬규랑 다르네요, 이런 부분. 저는 절대 안 듣거든요. 내 하고 싶은 만 하고 살고.
근데 그런 큰 대단락에 있어서만 선택적으로 부모님 말을 들은 거지. 저도 제 마음대로 사는 인간이어가지고 즐기며 살아라라는 말을 요즘에 아버지가 많이 합니다.
즐기면서 살아라.
아버지가 어릴 때 나를 낳아가지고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셔놓으니까 젊음을 못 즐긴 거에 대한 그게 좀 있으신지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젊을 때 좀 놀아도 된다, 좀 즐기며 살아라, 이런 얘기를 요즘 부쩍 자주 하고 나서
근데 내가 아는 박찬규는 충분히 즐겼거든.
부모 입장에서는 그게 아닌 거지.
박찬규 대원의 응가 이슈로 잠깐 바다 보러 왔습니다. 사실 저는 바다에 대해서 별로 감흥이 없는데 오늘 아침에 김원성 대표님이랑 다이빙하면서 바다가 엄청 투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은 조금 좋았어. 아니 얘 미쳤어. 갑자기 똥 싸고 오더만 열나 빨리 뛰어. 4분 30초 페이스로 뛰어버리네.
여기가 끝이다.
아, 라스트였구나. 이렇게 약 5km에 4.9인데 앞전에 머슬비치에서 링으로다가 내기했는데 져가지고 제가 빵 사야 됩니다. 빵집으로. 어마무시 이병주의 707 박찬규 대원,
예. 예.
박지윤 대원 런터뷰 종료하겠습니다. 다음 주말에 만나겠습니다. 안녕.